여러분 재수, 네, 이번 시간에 한번 우리가 각의 크기 우리가 저번에 배워봤죠? 이 각의 크기가 적용된 평행선의 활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자, 이번에는 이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평행선이잖아요. 평행선 잠깐 설명드렸는데 여기서 평행선을 정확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평행선이 있어요. 보통 평행선 L 그리고 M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L, M이 있는데 L, M의 평행선이 있어요. 근데 평행선이 뭘까요? 일단 평행하다가 뭘까요? 평행하다는 뭔가 뭐에 접촉이 없는 걸 평행하다는 거예요. 뭐와 뭐에? 자, 여기서 평행선 같은 경우에는 이 평행선 L과 평행선 M이 있어요. 이게 서로 마, 어떻게든 뭐 쭉쭉 늘어나도 안, 접촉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뭔 말이냐, 이게 L, M은 지금 이렇게 짧게 나타낸 것뿐이지 원래는 이렇게 길 수도 있어요. 끝이 없이. 근데 이렇게 길단, 길, 긴데 계속 가요. 계속 가다가 살짝이라도 이렇게 삐뚤어지잖아요, 평행선이. 그러면 이렇게 가다가 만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평행선이 안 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어떻게든 수평, 뭐 이거 잘 맞춰가지고 무조건 평행선 나타나는 거. 그래서 평행선을 한번 조금 배워봤고요. 네, 그러면 한번 진짜 평행선의 활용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똑같이 L, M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게 있고 여기는 Y, A, X가 있어요. X가 있는데 여기서 어휴, 그래서 우리가 평행선이 있죠. 근데 제가 A를 구하고 싶어요. A를 구하고 싶으면 어떻게 할까요? 네, 한번 일단 해봅시다. 자, 우리가 이번 시간에 한번 억각과 막꼭지각을 활용해서 풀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동위각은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네, 억각만 조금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구하냐? 자, 여러분들, 우리 억각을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죠? 네, X가 있죠. X의 억각은 뭐죠? 네, 여기 A예요. A. 근데 여기서 착각하시면 안 될 게 이 A 전체가 아니라 A의 반을, 반도 아닌 정확히 각은, 각의 크기는 모르지만 이 A에 X가 포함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렇다는 건 여기도 포함되는 거죠. 그럼 Y 더하기 X는 뭐다? A다. 근데 이걸 어떻게 아냐? 자, 일단 반을 뚝 나눠야 돼요. 어쨌든 뭐 지금은 제가 못 그리겠지만 어쨌든 반으로 뚝 나누면 어떤 한 국, 한 곳은 이제 X가 되고 한 곳은 Y가 된단 말이죠. 그러면 X, 각 X 더하기 각 Y는 각 A다 라고 나타낼 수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평행선의 활용이라고 하는데요. 이 억각, 이 동위각과 억각을 활용해서 이렇게 평행선을 많이 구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거는, 자, 일단 착각하시면 안 될 거. 자, X 같은 경우에는 이 A에 포함이 되는 거지 A가 아니다 라는 걸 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우리가 평행선의 활용 배워봤고요. 다음 시간에 한번 새로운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